안녕하세요. 충남농업기술원 조유려입니다. 저는 지금 청양에 있는 구기자 시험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구기자의 품종 개발, 병해충 연구, 보급 등 구기자의 모든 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구기자는 열매부터 순까지 정말 다양하게 활용되는데요. 오늘은 농가에서 전달되기 위한 구기자 삽목 작업 현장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992년에 설립된 청양 구기자 시험장은 구기자의 품종을 육성하고 친환경적인 재배 방법을 찾고 있으며 구기자 가공 이용에 대한 연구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기자 시험장에서는 매년 구기자 신품종 묘목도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하고 있는데요. 2017년에는 6품종 10만 주를 분양하였습니다. 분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지, 뿌리, 잎 등의 일부를 잘라 땅에 꽂아 뿌리를 내리게 하는 삽수 묘목이 필요합니다. 삽수 묘목은 보통 10아르당 1,500개에서 2,000개 정도 소요되는데요. 한 평당 4-5개가 필요합니다. 전정가위를 이용하여 잔가지를 다듬어주고 15cm 길이로 잘라줍니다. 이때 위쪽은 직각으로 밑쪽은 대각선으로 잘라야 위아래 구분이 되고 수분 공급 면적도 넓게 됩니다. 굵기에 따라 뿌리 내리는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분류도 해주어야 하는데요. 연필보다 조금 굵으면 적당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 50개씩 묶고 품종을 적은 이름표를 붙여줍니다. 다양하게 분양되는 우리 품종의 특성을 잘 파악해 재배한다면 품질 좋은 구기자를 많이 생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구기자 삽수는 2월 중하순에 채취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 채취한 후에 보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채취한 후에 한 3도씨 정도의 저온 저장고에 보관하는 게 좋고요. 습도는 한 95% 상대 습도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구기자 삽수를 채취해서 스프레이로 물을 좀 뿌려주고, 그리고 건조하지 않도록 비닐봉지에 싸서 냉장고나 저온 저장고에 보관하시면 한 달 이상 보관이 가능합니다.
네, 구기자 품종은 저희가 13개 품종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근데 현재 농가에 보급되는 품종은 6가지 품종이 되겠습니다. 이 품종 중에서 비가림 하우스용 그리고 또 노지용 이렇게 좀 구분이 됩니다. 비가림 하우스용은 작년에 개발된 화수라는 품종이 상당히 인기가 있고요. 또 그 외로도 장명과 청운을 혼식하면 비가림 하우스에 좋습니다. 그리고 노지용 구기자 품종은 탄저병에 강한 품종을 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저병에 강한 품종으로 청명과 청홍을 혼식하면 노지에서도 병해충이 강하게 많은 수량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기자 삽수 작업 현장을 함께 보셨습니다. 농가에서는 열매, 순 등 사용 목적에 따라 다른 품종 선택으로 품질 좋은 구기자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농가의 노력에 힘입어 앞으로 구기자가 우리의 건강 먹거리로 더 다양하게 사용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